C에 대해서 각 B가 90도다. A, B, C에 대해서 그럼 빗변의 길이가 4가 주어진 거고요. AC의 3등분 점을 각각 PQ, A에 가까운 점이 P, C에 가까운 점을 Q. 자, 이랬을 때 BP의 제곱 더하기 BQ의 제곱. 자, 이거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. 자, 근데 이 문제도 사실은 워낙은 중선 정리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복잡하단 말이지, 그치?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나눠서 풀자. 그럼 이 길이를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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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길이를 C, C, C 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커다란 삼각형 ABC에서 3A의 제곱 더하기 3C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 16 이렇게 나오는 거 하나랑, 요 삼각형, 요 직각삼각형에서 두 번째 BQ의 제곱은 2A의 제곱 플러스 요 길이는 C지, 그치? C의 제곱. 또 이 삼각형에서, 요 직각삼각형에서 BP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요 길이는 2C 맞아? 2C의 제곱. 그럼 이게 우리가 원하는 BP의 제곱 더하기 BQ의 제곱은 4A제곱, A제곱이니까 5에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바뀌는 거 맞나요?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얼마야? 9분의 16이지? 쓱 집어넣어라 라는 얘기죠. 중선 정리로 푸는 것보다 이게 좀 더 빠를 것 같아서 얘기를 하는 거야, 얘들아. 이해가죠?